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오늘은 어제 밤부터 비가 오더니 오늘도 많이는 안 와도 이제 비가 조금씩 오다가 또 쉬다가 이렇게 오늘 하루 종일 이제 흐린 날씨에 비가 오고 있습니다. 여기는 저희 집 논인데 이제 벼를 장-, 예년에 비해서 한 오 일 정도 늦게 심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한 오 일 만에 이제 논에를 와 보니까 아주 벼가 색깔도 예쁘고 똑고르게 이제 벼가 잘 크고 있습니다. 지금은 이제 가지도 어느 정도 이제 칠만큼 치고 이제 이달 한 이십, 오늘이 이제 이십일 일이니까 한 이십 일경부터 이제 팔월 초까지 이삭거름을 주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심는 날짜가 좀 늦게 심으신 분도 계시고 일찍 심으신 분도 계신데, 저희는 이제 이 벼 심은 날짜가 오월 삼십일 날 심었습니다. 그러니까 유월 삼십일, 이제 칠월 오십일 일이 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 좀 늦게 심어서 걱정을 했는데 원래 유월 초까지 심어도 벼는 예지간하면 잘 먹습니다. 지금 저쪽에 아가씨나무가 작년에 싹 비었는데도 작년 일 년 동안에 저렇게 커가지고 올해도 비었어야 되는데 제가 이제 못 비고 이쪽 가쪽으로다가 이제 제초제를 아가씨나무다 뿌렸더니 이 논두랑 가까이는 이제 다 죽었습니다. 그러니까 내년에는 저거 농사를 짓게 되면 저거를 다 없애야지 저쪽에는 좀 벼에 좀 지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벼 보시면 색깔도 너무 검지도 않고 노라지도 않고 딱 알맞은 것 같습니다. 이제 이삭거름을 이제 줘야 되는데 이삭거름은 판단을 잘 내리셔야 됩니다. 배가 너무 잘 된 데다가 이삭거름을 주게 되면 벼가 이제 그 비, 비바람이 몰아치던지 태풍 때 이제 벼가 넘어갈 수가 있으니까 이제 펴, 벼 판, 벼를 잘 보시고 이제 품종에 따라 키가 큰 이제 벼씨 종자가 있고 작은 게 있고 그러는데 이제 키 큰 종자에 조금 욕심을 부리고 이삭거름을 좀 과하게 주면은 이 벼가 이제 넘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. 알 수는 없지만 어느 해는 이제 바람도 안 불고 태풍도 하나도 없고 그래가지고 이삭거름을 좀 많이 준 사람이 또 벼를 잘 먹을 경우도 있습니다. 근데 그건 저희들이 알 수가 없는 거고, 일단 너무 과하게 주시진 말고 벼 색깔을 보시고 이삭거름을 주시기 바랍니다. 이삭거름은 아침에 논에 와보면 벼 이삭이 이게 딱 서 있어야지 뒤로 쳐져서 이슬에 이렇게 뒤로 쳐지게 되면 그만큼 이제 거름기가 좀 있다는 겁니다. 지금 저희 집 요 벼는 거름기가 없는 것도 아니고 있는 것도 아니고 제가 볼 때는 색깔이나 모든 면에서 딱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삭거름을 주는데 저희는 이제 주남벼가 돼 가지고 이제 키는 그렇게 큰 편은 아닌데 그래도 좀 키, 올해는 좀 키가 큰 것 같습니다. 제 생각 같아서는 올해는 이삭거름을 과하게 주지 말고 적당량만 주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래도 논, 논농사가 이제 밭작물에 비해서는 농사짓기가 좀 수월한데, 그래도 올해는 좀 가물어 가지고 무 심을 때 물이 부족해 가지고 정상적인 날짜보다 좀 늦게 심으시는 분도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. 이제 그동안에 이제 논을 한번 말렸었는데, 이제 이삭거름 주기 전에 이제 칠월 초순경에 이제 말려 가지고 지금 이제 이삭거름 줄 시기가 됐으니까 다시 물을 이제 어느 정도 한 십 센티미터 이상 물을 이제 받은 다음에 이제 비료를 이제 주시면 되겠습니다. 저희도 그동안에 말랐었는데 이번 비에 이제 논물이 다 이렇게 고여 가지고 지금 이제 낮게 논물이 넘쳐나가니까 그냥 이제 물 일부러 풀 필요도 없이 아주 이삭거름 주기가 딱 맞아서 오늘이 이십일 일이니까 조금 늦게 심은 벼니까 한 이십, 한 오 일이나 육 일경에 이제 이삭거름을 줄 예정입니다. 여기가 일곱 마지기니까 일곱 마지기면 제 생각 같아서는 한 세 포가 나왔는데, 이제 세 포 정도를 다 주면은 조금 벼가 넘어들 것 같아서 한 두 포 반 정도만 줄 예정입니다. 오늘은 저희 집 논에 이제 벼 이삭거름 줄 시기가 다가와서 이제 물도 이제 가져놔야 되고, 그 다음에 또 이 상태가 어떤지 한번 논에 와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좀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